수족냉증이 있는 분들이 손발을 따뜻하게 한다고 계피, 생강, 또 마늘 같은 열성식품을 많이 찾는데 열순환이 막혀서 손발이 차가워진 분들은 함부로 뜨거운 성질을 가진 식품을 섭취하면 절대 안 됩니다. 안녕하세요. 정세연의사 라이프 레시피 정라레입니다. 날씨가 추워지면 특히 손발이 차가워서 진료실을 찾는 분들이 많으신데요. 놀라운 건 손발이 차가운 이유가 혈액순환이 안 되기 때문이라고 알고 있는 분들이 많다는 겁니다. 그래서 혈액순환 좀 잘 되게 해주세요 라는 분들이 많으신데, 사실 증상은 이 손과 발에 냉증으로 나타나지만 다른 곳에 진짜 원인이 있는 경우가 대부분이에요. 여러분, 혈액순환제 드셔보셨잖아요. 그런데 잘 안 낫잖아요. 근본 원인을 치료해야 수족냉증을 해결할 수 있기 때문에 오늘은 손발이 차가워지는 이유가 뭔지, 어떻게 해결할 수 있는지 제대로 알려드릴게요. 지금 영상을 보고 계시는 분들 중에 혹시 따뜻한 밥 먹고 나면은 손발이 따뜻해지는 경험 해본 적 있으시죠? 자, 반대로 체하면 어떻게 돼요? 손부터 싸늘하게 차가워지죠. 수족냉증이 생기는 첫 번째 이유는 평소에 배가 차기 때문입니다. 배는 우리 몸의 중앙, 몸통 부위고 팔, 다리는 몸통에서 뻗어나왔는데 우리 몸은 개별이 아니라 일종의 중앙 난방 시스템으로 움직이기 때문에 중앙에서 스위치가 꺼지면 손발도 난방이 꺼지게 돼요. 뱃속에는 위장관이라는 불을 떼는 거대한 공장이 있는데 이 공장이 가동이 잘 안 되고 불씨가 꺼지면 손발도 싸늘하게 식게 됩니다. 그래서 수족냉증의 원인이 위장관에 있다는 것이죠. 이런 분들께 제가 평소에 소화가 잘 안 되고 허트림도 자주 나고 또 입냄새가 심하시죠? 하면은 어떻게 하셨어요? 하면서 놀라는 분들이 많아요. 실제로 배를 직접 만져보면은 배 표면에는 아직 온기가 있지만 이 복강 내 심부열이 꺼져가는 분들이 있고, 또 복부에 손을 대자마자 아예 차가운 냉기가 바로 올라오는 분들도 있습니다. 스스로 배가 차다고 느끼는 분들이 집에서 가장 많이 하는 게 뭐죠? 네, 피부에 화상을 입을 정도로 열심히 핫팩을 대는 것인데, 핫팩은 배를 따뜻하게 하는 데는 도움은 되지만 사실 근본적인 해결책은 아니에요. 겉이 아니라 뱃속에 있는 위장관이라는 공장이 불을 잘 떼서 속에서부터 온기가 생기고 따뜻해져야 하고요. 그래야 수족냉증도 해결될 수가 있습니다. 두 번째 수족냉증은 현대인에게 어찌 보면 가장 많은 유형 중에 하나인데요. 바로 열순환이 막힌 경우입니다.
한의학에서는 인체의 가장 건강한 상태를 두한조결, 즉 그러니까 머리는 시원하고 발은 따뜻한 상태라고 보는데요. 반대로 균형이 깨져서 위로는 뜨겁고 아래는 차가운 상열하한 상태가 되면은 수족냉증이 생길 수가 있습니다. 이때 특징은 배나 자궁 그리고 손발은 차가운데 그 중에서도 특히 이 발의 냉증이 심하고요. 반면에 가슴 위쪽으로는 열이 올라서 가슴이 답답하고 실제로 이 가슴과 가슴 사이에 전중혈이라고 하는 혈자리를 누르면은 여기죠. 정말 악소리가 날 정도로 아프기도 하고요. 얼굴로 열이 오르거나 지끈거리는 두통에 자주 시달릴 수가 있고 또 귀에서는 쇠하는 이명이 생기기도 합니다. 보통 스트레스를 많이 받거나 신경 쓸 일이 많으면 열순환이 막히면서 이 상열 하한증이 생기는데 지금의 용어로는 자율신경 실조증에 해당한다고 할 수가 있어요. 수족냉증이 있는 분들이 손발을 따뜻하게 한다고 계피, 생강, 또 마늘 같은 열성식품을 많이 찾는데 열순환이 막혀서 손발이 차가워진 분들은 함부로 뜨거운 성질을 가진 식품을 섭취하면 절대 안 됩니다. 이 상하축의 불균형이 더 심해질 수가 있어요. 혈액순환제를 먹어도 손발이 따뜻해지지 않는 또 다른 이유가 있는데요. 체액과 혈액이 부족하기 때문입니다. 순환이 막힌 게 아니라 순환시킬 물이 부족한 거예요. 여러분 보일러를 한번 생각해 보세요. 물이 없는데 어떻게 구석구석까지 따뜻하게 덮이겠어요? 이뇨작용이 있는 커피는 매일 마시면서 물은 잘 안 마시거나 또 무리하게 다이어트를 하면서 탈수가 되는 경우, 또 소변을 너무 자주 보거나 묽은 변, 설사를 자주 하는 경우에도 우리 몸속에 체액이 부족해질 수가 있는데요. 우리 몸에 수분이 부족하면은 갈증이 나지 않을까 생각할 수 있지만 사실 아주 조금씩 조금씩 탈수가 진행되어서 만성이 되면요, 목마름은 크게 느끼지 않습니다. 대신에 어떤 증상이 나타나냐면 피부가 건조해지고 머리로 가는 혈액 양이 부족하기 때문에 빈혈도 아닌데 자주 어지러워요. 또 변비가 심해지고 무엇보다도 이 손발까지 가는 체액이 부족하기 때문에 손발도 차가워지겠죠. 이런 것들은 모두 몸의 체액과 혈액이 부족하기 때문에 생기는 증상인데요. 자, 이때는 혈액순환제를 먹을 게 아니라 탈수를 부르는 음식이나 생활습관을 차단하고 또 부족한 걸 채워서 물길이 충분히 만들어지도록, 그래서 손발까지 충분한 양이 흘러가도록 보충해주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마지막으로 말초 혈관 자체가 문제일 수도 있는데요. 혈관의 노화나 당뇨병, 또 고지혈증 같은 다양한 이유로 이 손발 끝에 있는 말초 혈관이 손상되면서 모세혈관의 숫자가 줄어들면은 수족냉증이 나타날 수가 있습니다. 모세혈관이 건강한지 알아보려면 손톱을 여러분 꼭 눌렀다가 떼면 하얘지는데 3초 이내에 다시 원래 색도로 돌아와야 해요. 그런데 다시 돌아오는데 3초 이상이 걸린다면은 아, 모세혈관이 약해져 있구나, 그럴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 경우에는 먼저 혈관 손상을 일으키는 원인 질환 관리를 잘 해야겠죠. 당연한 얘기고요. 그리고 동시에 모세혈관을 강화해야 수족냉증이 해결될 수가 있는데, 손발이 시리고 차가운 증상이 심하다면 병원에서 정확한 진단과 치료를 받는 것이 가장 좋지만, 일상생활에서도 지금부터 알려드리는 이런 방법들을 병행하시면 수족냉증을 치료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먼저 배가 차가워서 수족냉증이 있는 분들께는 반신욕을 추천드립니다. 체온보다 조금 높은 온도의 물에 명치 아랫부분까지 몸을 담가서 약 20분 정도 있으면 되는데요. 자, 이렇게 하면은 위장으로 가는 혈관이 확장되면서 배가 따뜻해지는 효과가 있어요. 그런데 이때 꿀팁은 팔은 물 밖으로 빼고 있어야 온도 차이로 인해서 혈액순환까지 촉진되는 효과를 볼 수 있다는 거 기억을 해주시고요. 일주일에 한 2번에서 3번 정도 해주시면 되는데, 반신욕이 좋다는 말이 워낙 많기 때문에 이미 하고 있는 분들도 있으실 것 같아요. 하지만 목욕요법도 잘못하면 오히려 건강을 상하게 할 수가 있어서 내 상태에 맞게 하는 것이 정말 중요한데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손발이 차면서 열이 위로 오르는 상열 하한증이 있는 분이라면은 반신욕은 피하셔야 하고요. 체액이 부족해서 수족냉증이 있는 분이라면은 더더욱 하시면 안 돼요. 땀이 나면서 탈수가 더 진행되기 때문에 장기적으로는 냉증이 더 심해지게 됩니다. 그러면 반신욕 대신에 방법이 없을까요? 있죠. 상열하한증이 있는 분들은 반신욕 대신에 족욕이라는 방법이 있습니다. 따뜻한 물에 몸통 전체를 담그면은 상열증이 더 심해질 수 있지만, 발목까지만 담그는 족욕을 하면은 머리에서 가장 멀리 떨어진 이 발의 혈관이 확장되면서 위에 쏠려있던 피가 아래로 내려와서 순환하기 때문에 열순환의 균형도 잡고 수족냉증도 개선되는 효과를 볼 수가 있어요. 자세한 방법은 유튜브에서 정라레 족욕으로 검색을 해서 참조하시고요. 편안하게 앉아서 이렇게 족욕을 딱 하면서 여기를 눌러주는 거예요. 아까 말씀드린 그 가슴과 가슴 사이에 오목하게 패인 부분 전중혈을 엄지손가락으로 지그시 눌러서 풀어주시고, 그 다음에 새끼손가락 쪽에 그 손목 안쪽 주름이 있는 곳에 신문혈도 지그시 눌렀다가 떼어주세요. 또 눌렀다가 떼고, 신문, 즉 정신이 통하는 문이라는 그런 혈자리예요. 이 스트레스와 마음에 얹힌 채기를 내리는 특효인 혈자리입니다. 또 모세혈관 때문에 수족냉증이 생기는 분들은요, 목욕요법보다는 운동이 중요한데요. 이것도 제가 유튜브에서 영상으로 알려드렸는데, 모세혈관 운동, 줄여서 모관 운동이라고 하고요. 누운 상태에서 팔과 다리를 들어서 전기에 감전된 것처럼 진동시키는 방법입니다. 여기에 해당되시는 분들은 영상 보시면서 매일 꾸준히 해주면 말초혈관을 자극해서 모세혈관의 밀도를 높여주는 데 큰 도움이 되고요. 마지막으로 체액이 부족해도 손발이 차가워진다고 말씀드렸죠.
이때는 운동보다는 먹어서 채우는 것에 가장 신경을 쓰셔야 합니다. 그래서 식치 처방을 드리면 아침 기상 후에는 반드시 뜨거운 물 반, 찬물 반 섞어서 만든 음양탕 한 잔을 챙겨 드시고요. 오전에는 이뇨작용이 있는 커피 대신에 강조탕을 추천드립니다. 강조탕은 다른 게 아니라 생강과 대추를 같이 넣고 끓여서 만든 탕인데요. 생강과 대추가 만나면은 체액을 채우는 작용과 발열작용을 동시에 하기 때문에 부족해서 생긴 냉증을 식치하는 데 큰 도움이 돼요. 오늘 내용을 다시 한번 정리하면 수족냉증은 단순히 혈액순환의 문제가 아니다. 위장관의 기능이 떨어져서 배가 차갑거나 열순환이 막혀서 상열, 하한증이 있거나 손발 끝으로 흘러들어가야 할 체액이 부족하거나 모세혈관의 밀도가 떨어진 경우에도 수족냉증이 잘 생길 수가 있습니다. 각각의 특징을 말씀드렸는데 아, 나 여기에 해당하는 것 같아 라고 캐치가 되신 분들은 알려드린 방법부터 한번 해보셨으면 해요. 손발이 차가운 것은 이 손발의 문제가 아니라 결국은 전신의 문제이기 때문에 이 몸 전체의 균형이 잡히면 손발이 저절로 따뜻해질 수가 있습니다. 올해는 정라레와 함께 모두 손발 따뜻한 겨울 되셨으면 하고요. 저는 다음에 또 좋은 내용으로 찾아뵐게요. 평소에 어떤 음식을 어떻게 먹으면 좋을지 개인적으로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요. 식치 상담소로 사연 보내주시면 1:1 코칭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영상 아래 정보랑 그리고 고정 댓글에 신청하는 링크 있으니까요. 들어오셔서 작성해 주시면 되고요. 컨텐츠 특성상 사연이 채택 시까지 1개월 이상 걸릴 수 있다는 점 양해 부탁드리고, 유튜브나 인스타 DM으로 언제 소개해 주냐고 문의 주시는 분들이 많으신데 일일이 저희가 답변 드리지 못하는 점도 양해 부탁드립니다. 사연이 채택되신 분들께는 저희가 개별 연락 드릴 테니까 편한 마음으로 기다려 주셨으면 하고요. 채택된 사연은 식치상담소 코너에서 확인하실 수 있으니까 보시고 도움 받으셨으면 합니다.